이거 얼음물이 되구나. 예쁘다. 랍스타. 랍스타. 살아 움직여. 아, 진짜. 살아 움직여. 야! 맛있겠다.
이제 올려.
자세히 관찰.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왜 다리 움직여? 발 겁나 크다, 진짜. 이, 막 꼬리 떨어, 막. 가만히 있어. 왜?
떨어.
막 꼬리, 막, 아씨, 아씨.
야, 야, 다 찍었어? 29분, 30분이니까 50, 49분.
오케이.
49분 아웃. 오케이, 말이?
오케이, 오케이.
중불? 중불이야? 어? 아, 이거 세. 좀 센 거 같아. 센 거 같아. 불이 세. 이건 좀 세. 어, 좋아. 요 정도.
됐네, 됐네. 이제 기다리자.
20분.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회. 회다. 회. 회를 꺼내야지.
그렇지.
어, 얼음꽃이 폈네, 폈어. 이거 너무, 피다 못해 너무 폈네.
이제 져야 되는데.
뭐야, 뭐 죽었어.
막 먹물이 묻어있어. 아니, 또 왜 휴지로 닦아? <laughs> 물로 닦아야지.
아니, 냅킨이
아, 냅킨이야?
자. 어우, 이게. 야, 이거 뭐, 고급유.
아, 장식하지 마. 아, 장식할 거면 당근이라도 좀 꽃처럼 썰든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됐어. 그건 뭐 야, 근데 이거를 위해서 고추장을 하나 털어야 되냐?
아, 왜 고추,
어제 먹던 거 버렸나? 진짜?
초고추장?
어.
몰라?
아, 셰프? 아, 이게 제일 더럽다, 이거.
이걸 사이사이로 낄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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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떤 식으로?
뭐라고? 그게 그거야?
아니, 이게 다야. <laughs> 없어.
끝?
<laughs> 여섯 조각.
끝? 아, 꼬리가 그게 끝이야?
응.
얼음 하나 여기 올려봐.
얼음 물 생기잖아.
아, 그런 거야?
우리가 얼음 올리지 말고
아, 뭐 당근.
아트를 하는 거야. 아트.
그래, 그래.
아니,
아, 왜 껍데기로 해?
아트를 해야 되니까. 내가 이 단감 껍데기로 꽃을 만들어줄게.
그래. 우리 아빠가 단감을 과연 얼마나 잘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아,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나는.
설마 아빠
이 껍데기인데, 껍데기.
설마 막 장미꽃 막 그런 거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지금 그걸 하려고 했었는데요.
응, 접어. <laughs> 응, 그만해.
접어, 접어.
그건 장미꽃이 아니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하, 뭐가 있을 건데? 뭐가?
단감을 잘라!
그럴까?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왔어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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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뭐야, 그게?
귀. <laughs>
어?
귀.
뭔 귀야!
아니, 단감에 걸린, 아, 이게, 이 맛, 좀 안 좋은 부분을 이쪽으로 몰자. 사진 때는. 그래서, 단감에 걸린 귀?
응. 설마 이걸 지금 귀라고 만든 거야?
아니, 단감에 걸린 꽃?
아빠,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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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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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빠 지금,
우와! 야, 야, 한 찍어야 돼.
아, 별로?
이야,
아니, 어떻게 귀가 있단 말이지?
이건 강추해야 돼, 강추.
<clears throat>
귀를 좋아하잖아. 야, 돌지 마.
아직도 안 됐네.
우와, 빨가서.
꽃 같아.
있네.
화질 안 좋아졌어.
아, 이게 안 돼.
또 장식을 시작하는 우리 아빠.
이게 안 돼. 요건, 아, 이게 서야 되는데.
과연 얼마나 멋지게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찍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너무 넘어지잖아. 우와! 이거 예술이야, 예술.
<laughs> 예쁘다고 말하는 우리 아빠.
어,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위에서 찍으면 어떤 모습일까?
와. 이거 예술이야, 예술.
오, 그래도 꽤 괜찮?
꽤 괜찮지?
꽤 괜찮다.
아니, 조명 빨리 봐. 오! 오!
아, 약간 <laughs> 역시 남자들은 이런 건 못해.
야, 이 각도 어떠냐, 이거 봐봐. 이거. 끝내주지 않냐, 이거? 이거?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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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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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나봐. 나는 동영상 촬영 중이야.
그럼 이거 빨리 버려야 돼. 그리고 또 너무 동영상 오래 촬영하면 회에서 파냄새 난다. 오호! 오호!
이거 사진 찍는다며.
오! 우와, 디테일이 가만있어 봐.
비주얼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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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뜨거.
누나 핸드폰 다 여기 있다.
요렇게.
뒤집어, 뒤집어.
아니, 요렇게.
아니,
이야, 요렇게.
아니지, 이게 뭐야.
얘랑 바꿔.
응? 아, 이걸 이렇게 놓고, 아, 그래, 좋다, 이거.
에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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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
에이.
<laughs> 진짜.
세우자니까, 이거를 세워요. 이렇게.
아, 두 개 다 찍으면 되지. 아유, 징그러운데, 아빠? 아, 이건 아니야.
어차피 먹을 거잖아. <laughs>
어차피 먹을 거니까.
어, 그래, 그래. 그래, 찍어.
아, 이거는 좀 얘가
엄마도 되게 신경 쓴다.
엄마, 징그러워.
아니.
이거 봐봐. 그래서 어떡하라고.
야, 이 똑바로 놔.
맛있게 생겼다.
아니면 이렇게 놔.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좀 덜하지. 아빠, 이거 봐봐.
와, 너 진짜 잘 찍는다, 사진.
그지?
뭐야, 어떻게 찍은 거야?
어? 아, 여기서 찍어야 돼. 야, 각, 비켜! 비켜!
<laughs>
진짜, 아유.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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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각도가 중요한 거야, 이거는, 사진은.
초점이 중요하지.
아!
야. 아, 이건 아닌데.
아, 근데
와, 이거 좋다.
맛있게 생겼다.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 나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근데.
각도 싸움이야. 사진은 각도 싸움이야.
아몬 각도야. 하고 잡았다니까?
어?
잡았다고.
이거 잡는 낚시터 간 거야. 실내 낚시터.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해체하는 것만 보고 갈래.
오케이.
나?
거기 박혔지.
야, 먹어.
뜯으면 먹어야지.
한번 먹어봐. 한번 지대로 한번 크게 한번 확 먹어봐. 오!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맛이 달라. 응.
우리가 사 먹던 맛살이랑 맛이 다르지?
응. 차원이 달라. 엄청, 쫀득쫀득거려.
아니.
밀크 왔다. 밀크, 밀크 데이지.
아니, 나 여기 좀만 줘봐.
야, 넌 이거 먹어.
근데 진짜 쫀득쫀득거려.
여기 이렇게 빼면 되네, 이렇게. 아유. 자, 나는 술안주.
시험 말아.
원래 이게 이건데?
어우.
아, 근데 진짜 탱글탱글하고 맛있다.